최근 경매나 공매 시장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그것은 경기 불황으로 경매나 공매로 나오는 물건이 많이 쏟아지고 있기도 하고 이제는 경매 등에 대한 인식도 바뀐 데다 투명하게 집행되어 누구나 참여하기도 수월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경쟁도 낙찰가율도 올라가는 상황인데 이런 가운데 건축 관련된 경매 물건 등은 누구나 참여하기 어려워 경쟁률도 낙찰가도 낮아 전문가만 잘 활용하면 대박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tas건축사사무소와 타스건설을 운영하고 있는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건축사나 의사가 경매를 하는가 또는 경매, 틈새시장 공략 등에 관한 것으로 경매 물건이나 폐업 모텔 등 사업성이 떨어진 기존 건물을 활용하기 위한 상담 사례가 많아져 이를 중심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본 채널에서 요즘과 같이 어려운 시기나 특히 앞으로는 신축보다 기존 건물을 활용한 수익형 건축 사업이 유망하다고 하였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경기가 좋지 않고 건축자금에 대한 대출 규제 탓인지 임대형 기숙사나 고시원 등의 신축보다는 위반 건축물 등 건축적인 문제가 있지만 가성비가 높은 경매 물건인데 고시원이나 임대형 기숙사 등으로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 등에 관한 상담을 많이 받고 있는데 이런 데 대해 다음과 같은 6가지 내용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아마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리라 확신하며 아무쪼록 어려운 시기에 수익형 건축사업이나 불법 건물, 특히 경매, 공매에 관심을 가지신 분 그리고 이런 건축에 투자하시려는 분 등에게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먼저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다음과 같은 사업의 공동투자에 대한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1. 폐업한 모텔 등 노후 건물을 활성화시키고자 하시려는 경우, 이 유망한 경매나 공매 물건에 대한 건축적 해결이 필요하신 경우 등에 대하여 당사와 공동 투자 및 업무 추진을 제안드립니다. 그러니까 노후화되었거나 사업성이 떨어지는 폐업한 모텔 등 노후 건물이나 가성비나 사업성이 유망한 경매나 공매 물건이지만 미사용 승인 건물, 중단된 공사 건물, 불법 건물, 용도변경, 증축 등 건축적인 문제가 있는 물건의 건축 부분에 대하여 당사가 가진 경험과 노하우로 공동 참여 등으로 진행시켜보자는 것으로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연락처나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이에 대하여 구체적인 협의를 해드리겠다는 제안을 드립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며 지금부터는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최근의 경기 불황과 전문가의 현실에 대한 것으로 요즘 경제 상황이 녹록지 않다는 것은 여러분도 체감하고 계실 것입니다. 특히 전문직 종사자분들의 현실도 과거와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의사나 변호사, 건축사, 세무사 등 전문직 종사자분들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과거에는 의사나 변호사 등의 면허만 있으면 안정적인 수입이 보장된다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개원 비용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고 의료기관이나 법률 전문가 간 경쟁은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비급여 진료 중심의 일부 진료 과목은 경기 변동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환자 수는 감소하고 고정비용 부담은 커지면서 많은 의사나 변호사, 건축사, 세무사분들이 새로운 수입원을 찾고 계십니다. 이렇게 전문직 종사자분들도 단일 수입원에만 의존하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절감하고 계십니다. 본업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안정적인 자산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는 현실도 있지만 특히 건축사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도 기존 건물의 활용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최근 부동산과 건축 경기 상황을 보면 현재 부동산 시장과 건축 경기는 어떤 상황입니까? 최근 부동산 시장 상황을 보면 전반적인 경기 부진 속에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이 겹치면서 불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 건설사들은 신규 분양을 미루고 있고 일반 수익성 건축을 하려는 업체나 건축주들은 아예 사업을 포기한 상태로 신축 프로젝트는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건축 허가와 착공 건수가 동반 감소하고 있는데 2023년 이후 건축 허가 면적은 전년 대비 20% 이상 감소했고 이러한 추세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도 신축 건물에 대한 수요는 줄어드는 반면 건축 자재비와 인건비는 상승하면서 건축주들의 부담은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기회는 존재합니다. 시장이 침체될 때는 오히려 저평가된 자산을 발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한데 특히 경매 시장에서는 시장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게 양질의 물건을 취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제는 세 번째로 신축 시대는 가고 기존 건물 활용 시대로 접어들어 부동산 투자의 패러다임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신축 중심 시대에서 기존 건물 활용 시대로 전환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경제적 측면에서 살펴보면 위에서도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신축 비용이 과도하게 상승하여 건축 자재비는 최근 몇 년간 급등했고 인건비 역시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땅을 매입해서 건물을 짓는 것이 수익성 있는 투자였다면 지금은 신축 비용만으로도 막대한 자본이 소요되어 투자 회수 기간이 지나치게 길어졌습니다. 규제 환경도 변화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여러 건축공사 현장에서 발생되는 철거공사 붕괴 사고나 각종 화재 사건 등으로 각종 건축 규제가 날로 강화되면서 신축을 점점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건축 경기 부진으로 서울시 등에서는 주거지역에 한시적으로 용적률을 상향이나 일조권 완화를 위한 관련 법의 개정 등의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용적률 제한, 높이 제한, 일조권 규제, 환경 규제 등 넘어야 할 산이 너무 많습니다. 인허가 절차도 복잡해지고 기간도 길어지면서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이에 반하여 환경적 측면에서 기존 건물 활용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이 화두가 되면서 건물을 새로 짓는 것보다 기존 건물을 리모델링하고 재활용하는 것이 환경적으로 훨씬 유리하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건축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을 줄이고 기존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시대적 요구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선진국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기존 건물 리모델링 시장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유럽의 많은 도시들은 수백 년 된 건물을 현대적으로 개조해서 사용하고 있으며 이것이 오히려 도시의 정체성과 가치를 높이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이러한 흐름에 동참하고 있고 특히 인구 소멸로 폐가나 공실로 방치된 지역에 있는 기존 건물의 재활용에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네 번째로 기존 건물을 활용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초기 투자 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신축의 경우 토지 매입 비용에 건축비까지 더해지면 엄청난 자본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기존 건물은 이미 완성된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특히 폐업하거나 방치된 기존 건물이나 경매 물건 등은 매입 비용만으로 즉시 활용이 가능합니다. 리모델링 비용을 더하더라도 신축 대비 30 내지 50% 정도의 비용으로 유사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과 절차를 대폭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신축은 인허가부터 준공까지 최소 1 내지 2년 이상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기존 건물은 매입 후 용도 변경이나 간단한 리모델링, 인테리어만으로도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간은 곧 돈입니다. 공실 기간을 최소화하고 빠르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큰 장점입니다. 또한 기존 건물의 활용은 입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신축이 가능한 땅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고 좋은 입지에서 신축을 하려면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높아집니다. 하지만 기존 건물은 이미 도심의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많아 역세권, 상권 중심지 등 프리미엄 입지의 건물을 합리적인 가격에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신축은 완공 전까지 여러 변수가 존재합니다. 건축비 상승, 공사 지연, 시장 상황 변화 등 불확실성이 큽니다. 반면 기존 건물은 이미 완성된 형태를 확인할 수 있고 주변 시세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 투자 판단이 용이합니다. 더욱이 기존 건물의 활용은 전문가의 역량을 발휘하기 좋습니다. 특히 건축사들은 기존 건물의 가능성을 정확히 판단하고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리모델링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다섯 번째로 이러한 기존 건물을 취득하는 여러 방법 중에서도 경매나 공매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입니다. 경매 물건은 일반적으로 시세의 50 내지 60% 수준에서 낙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건에 따라서는 50% 이하로 낙찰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초기 투자금을 대폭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투자 수익률을 크게 높일 수 있고 임대나 매매에서도 경쟁력을 갖는 기회가 됩니다. 공개된 정보를 통해 투명하게 거래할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일반 매매는 매도자와 매수자 간 정보 비대칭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매는 법원이나 공공기관이 주관하므로 물건 정보가 공개되어 있고 절차가 명확합니다. 감정평가서, 건축물대장, 등기부등본 등 필요한 모든 자료를 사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쟁 입찰 방식이라는 점도 장점입니다. 가격이 공정하게 형성됩니다. 누군가 턱없이 높은 가격을 부르지 않는 한 적정 시장 가격 또는 그 이하로도 낙찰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적정 가격을 입찰하면 되므로 흥정이나 협상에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다양한 물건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매력적입니다. 경매 시장에는 근린생활시설이나 다가구, 다세대 주택, 업무 빌딩, 상가, 토지 등 다양한 유형의 부동산이 나옵니다. 지역도 전국 각지에 걸쳐 있어 본인의 투자 전략과 예산에 맞는 물건을 찾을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 일반 시장에서는 쉽게 나오지 않는 알짜 물건이 경매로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전문가를 잘 활용한다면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유리한 기회도 됩니다. 이런 분야의 경험이 풍부한 건축사들은 건물의 구조적 안정성, 리모델링 가능성, 용도 변경 가능성 등을 정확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기피하는 물건도 전문가의 눈으로 보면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정보의 비대칭을 활용하면 더욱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융 측면에서도 유리합니다. 낙찰가가 시세보다 낮기 때문에 담보대출 받을 때 담보 인정 비율이 높아집니다. 적은 자기 자본으로도 레버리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고 특히 리모델링이나 용도 변경을 한 건물은 다시 감정평가를 받아 경매 대출보다 훨씬 더 많은 대출로 초기 투자 비용을 회수하고도 여유 자금을 만들 수도 있어 좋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여섯 번째로 당사 소개와 공동사업 제안을 드리며 마치겠는데, 당사는 그동안 임대형 기숙사, 상가주택, 꼬마 빌딩, 오피스텔 등의 설계와 건축, 건축 에이전시 그리고 최근에는 기존 건물의 용도 변경, 리모델링, 증축 등 기존 건물의 재활용 사업과 관련된 에이전시, 특히 경매나 공매로 취득한 건물의 미사용 승인, 용도변경, 증축, 불법 건물의 양성화 사업을 전문으로 설계와 시공을 하는 건축 전문 에이전트로 그동안 이러한 업무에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러한 건물에 대한 공동투자와 공동사업 제안을 드리고자 하는데, 즉 1. 폐업한 모텔이나 노후 건물 등의 용도 변경이나 리모델링 등 사업, 2. 특히 경매나 공매 물건 중 미사용 승인 건물, 중단된 공사 건물, 불법 건물, 용도 변경, 증축 등 건축적인 문제가 있는 물건의 건축 부분에 대하여 당사가 가진 경험과 노하우로 공동 참여 등으로 진행시켜보자는 제안에 관하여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연락처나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이에 대하여 구체적인 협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사오니 많은 관심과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까지 왜 건축사나 의사가 경매를 하는가, 틈새 경매 시장 등에 대하여 첫 번째로 최근의 경기 불황과 전문가의 현실에 대하여 살펴보았고, 다음 두 번째로 최근 부동산과 건축 경기 상황에 관하여 살펴보았으며, 다음 세 번째로 신축시대는 가구, 기존 건물 활용 시대로 접어들어 부동산 투자의 패러다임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데 대하여 네 번째로 기존 건물을 활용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았으며, 다섯 번째로 이러한 기존 건물을 취득하는 방법 중에서도 경매나 공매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에 대하여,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사 소개와 함께 이러한 업무에 대한 공동투자와 사업 제안들까지 설명됐습니다. 요즘과 같은 시기에는 폐업하거나 사업성이 떨어지는 기존 건물, 경매 물건 등을 모니터링하여 투자 가치가 높은 물건을 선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입지, 활용 가능성, 건축 관련 법적 이슈, 수익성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맞춤형 활용 방안을 모색하고 낙찰받은 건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가 수익의 핵심입니다. 당사는 건축, 인테리어, 임대차, 운영 등 각 분야의 전문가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어 물건별 최적의 활용 방안을 제시해드립니다. 당사와 함께 하시면 검증된 투자 기회를 제공받으실 수 있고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본업에 지장을 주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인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실 수 있는데 혹시 오늘 설명에 대한 의견이나 경험담 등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에 대하여 성실히 설명해드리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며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